네, 180페이지 바라봅니다. 180페이지 맨 처음서부터 차분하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뭐라고 써있나요? 다음 2차 함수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네모 안에, 가로 안에 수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를 나타내는 2차 함수의 식을 구하고, 그럼 구하는 거야. 먼저 얘를 어떻게 써버려? Y는 그냥 옆에다 그대로 써볼게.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1이라고 쓰면 되네. 얘는 y는 x제곱 마이너스 2라고 쓰면 되네. 그 다음에 구하고 꼭지점의 좌표와 축의 방정식. 꼭지점의 좌표는 0, 얼마? 1. 그 다음에 여기서 꼭지점의 좌표는 0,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축의 방정식은 여기는 x는 0, 여기도 x는 0. 근데 왜 냈어? 이렇게 쉬운 거를. 네. 그리고 다음 두 번째. 정말 당황스럽게 쉽죠? 자, y는 마이너스 2분의 1 x제곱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k만큼 평행 이동하면 점 뭐를 지나냐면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7을 지난다. 지난다. 야, 이거는 이렇게 써주는 거야. 문제를 그냥 그대로 풀어보면요. 보세요. 어떻게 푸는 거냐면 이렇게 푸는 거야. 먼저 얘를 봐봐. 아이고, 보이네. Y는 마이너스 2분의 1 x제곱, 그 다음에 y축 방향으로 k만큼이니까 플러스 k가 될 거야. 근데 이게 어디를 지나냐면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7을 지나잖아. 그러니까 y 대신에 뭘 써? 마이너스 7을 쓰고 마이너스 2분의 1에 x 대신에 뭘 쓴다? 마이너스 2를 쓰는 거야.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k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얘를 계산하면은 얼마가 되죠? 계산하면은 결론 k 값은 얼마가 되냐면 마이너스 5가 되죠. 여기까지요. 다음 두 번째 문제 바라봅니다. 두 번째는 뭐라고 써요? 두 번째. 2차 함수 이거의 그래프는 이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평행이동한 것인가? 잡아. 이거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여기 뒤에가 마이너스 1이지. 근데 플러스 2가 됐어. 이거의 그래프는 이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얘를 어떻게 이동한 것이다? 플러스 3으로 이동한 것이죠. 그래서 정답은 y축 방향으로 플러스 3만큼 이동한 것입니다. 풀이 끝. 더 할 게 없지? 밑에 봅니다. 2차 함수 y는 마이너스 2분의 1 x제곱 플러스 q의 그래프가 마이너스 2,3을 지날 때 y가 뭐죠? 3이죠. 마이너스 2분의 1에 x가 뭐죠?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q라고 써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얼마죠? 이거는 4니까 얘는 마이너스 2가 되겠네. 그래서 q는 5가 됐어. 계산하면 5가 됐어. 근데 어쩌라고? 이 그래프의 꼭지점의 좌표를 구하라. 아, 다시 말하면 y는 마이너스 2분의 1 x제곱 플러스 5 꼭지점의 좌표. 야, 꼭지점의 좌표 이제 봐봐.
요 제곱 앞에 요거 있죠. 요거. 요게 0 만드는, 요걸 0으로 만드는 x 값이 얼마지? X는 0이지 뭐. 됐어. 그럼 이게 0이 됐다고 쳐봐. 이게 0이 됐어. 그럼 y가 얼마가 돼? Y가 5가 되잖아. 그래서 꼭지점의 좌표를 써라. 그럼 0,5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야. 이렇게 쓰지 말고 답을 쓸 때는 꼭 순서상으로 써주세요. 좌표를 나타낼 때는. 뭐 밑에 거 살짝 풀고 끝냅시다. 2차 함수 마이너스 x제곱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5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가, 자, 평행이동합시다. Y는 마이너스 x제곱, 그 다음에 y축 방향으로 플러스 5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가 어딜 지나? 2, k를 지난다. Y 대신에 뭘 쓴다? K는 마이너스 x 대신에 뭘 쓴다? 2, 2의 제곱 플러스 5. 그러니까 얘가 마이너스 하니까 k 값은 얼마이다? 1. 다음 두 번째. 2차 함수 이거의 그래프가 두 점을 지날 때 이 그래프의 꼭지점의 좌표를 구하여라. 자, 그러면 여기를 봐봐요. 이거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는 a 곱하기 그 다음에 x를 제곱하는 거야. 4가 되겠지? 그 다음에 플러스 q. 이러한 식 하나가 나오고요. 다음 두 번째. 여기다가 뭘 집어넣어? 마이너스 2 집어넣고 a에다가 1 집어넣, x에다 1 집어넣습니다. 그러면은 a, 그 다음에 플러스 q. 이것이 두 번째 식이 되는 거야. 어떻게 하라고요? 이 식을요, 위에서 아래를 빼버립니다. 위식에서 아래를 빼버려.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 빼기 마이너스 2는 a가 4개 있잖아? A가 4개 있는 것에서 a 하나를 빼니까 얼마? 3a. 그 다음에 q는 날아가 버리죠. 그래서 3a가 얼마가 되냐면은 플러스 2니까 마이너스 3. 결론 a 값이 얼마이다? 마이너스 1이다. 뭐라고요? 여기 봐봐. 만약에 요 식에서 a가 마이너스 1이야. 그럼 저쪽으로 넘어갔어. 그럼 플러스 1이 되니까 q 값은 얼마냐면 마이너스 1이 되는 것이죠. Q 마이너스 1 이렇게 떨어지는 거죠. 그렇구나. 그러면 이 그래프를 우리가 다시 쓰는 거야. 이 그래프가 뭐냐면 y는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1이야. 그럼 이거에서 꼭지점의 좌표는 당연히 뭐가 되겠습니까? 꼭지점의 좌표는 0, 마이너스 1. 네, 꼭지점의 좌표 얘를 써주셔야 되는 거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180페이지 끝.